안녕하세요. EVERGREEN 패턴 클로이입니다. 오늘은 린넨 원단을 사용해 블라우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칼라에 눈길이 가는 디자인인데요. 몸판에는 다른 디자인이 없고 소매의 손목 부분에 고무줄을 재봉해 마무리했습니다. 필요한 패턴 피스는 뒷판 한 장, 앞판 두 장, 소매 두 장, 칼라 두 장입니다. 칼라 한 장 앞면에 접착 심지를 붙여주세요. 제일 먼저 고무줄을 재봉하겠습니다. 사분의 일 인치 고무줄을 사용하고 길이는 심을 포함해 팔 인치로 두 개 잘라 준비합니다. 소매 한쪽을 준비하고 저는 원단 앞면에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 표시했습니다. 그러면 보기 편하더라고요. 고무줄 달 위치를 표시하겠습니다. 심을 포함해 원단 끝에서 삼 반 인치에 표시합니다. 낫지에 맞춰서 고무줄을 클립으로 고정합니다. 이렇게 고무줄을 늘린 상태로 일직선으로 재봉하겠습니다. 표시한 곳에 맞춰 일직선으로 재봉해주세요. 고무줄과 함께 원단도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셔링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대쪽 소매도 역시 원단 끝에서 삼 반 인치에 표시하고 같은 방법으로 고무줄을 늘린 상태로 재봉을 해줍니다. 다음엔 어깨선을 재봉합니다. 뒷판과 앞판 두 장을 준비해 겉면과 겉면을 맞대어 어깨선을 맞춰줍니다. 심은 반 인치로 어깨선을 재봉합니다. 이제 오버락 처리할게요. 오버락 노루발로 교체합니다. 스티치는 지그재그, 폭은 사로 변경해줍니다. 만약 오버락 노루발이 없으시면 기본 노루발로 지그재그 스티치 해주셔도 됩니다. 끝부분을 지그재그 스티치 해주세요. 이제 옷을 뒤집고 어깨의 심은 뒷판으로 넘겨줍니다. 다시 기본 노루발로 교체해 스티치와 폭을 바꿔줍니다. 다음은 소매를 재봉할게요. 소매와 몸판에 겉과 겉을 맞대어 암홀 라인에 맞춰줍니다. 앞판과 뒷판 낫지 맞춰주세요. 뒷판은 더블 낫지입니다. 위에는 플리츠로 마무리할게요. 박스 플리츠로 접어서 고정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절반을 먼저 접고 사각형 모양이 나오도록 중심을 눌러줍니다. 곡선 부분은 천천히 재봉할게요.
이렇게 플리츠가 나왔습니다. 다른 한쪽 소매도 같은 방법으로 재봉합니다. 오버락 노루발로 바꿔서 지그재그 스티치해줍니다. 다음엔 소매의 인심과 몸판 옆선을 재봉하겠습니다. 겉과 겉을 맞대어 클립으로 고정합니다. 암홀 부분의 심은 두껍지 않도록 서로 반대 방향으로 눕혀줍니다. 왼쪽, 오른쪽. 다른 부분도 나치를 맞춰서 고정한 다음에 소매선과 옆선은 나누지 않고 한 번에 재봉해주세요. 이것도 역시 오버락 처리로 지그재그 스티치합니다. 이제 옷을 뒤집어주고 다음엔 칼라를 재봉하겠습니다. 칼라의 겉과 겉을 맞대어 끝선, 스타일 라인을 시침핀으로 고정합니다. 사분의 일 인치 심으로 재봉할게요. 직각 부분은 노루발을 올렸다 내려 재봉합니다. 이제 칼라를 뒤집어 준 다음 칼라 끝부분을 상침하기 위해서 다리미로 눌러 정리해줍니다. 이제 칼라 끝부분 스타일 라인을 상침해줍니다. 이제 몸판에 칼라를 재봉할게요. 칼라는 접착 심지가 없는 부분, 즉 밑칼라를 먼저 몸판과 재봉합니다. 뒷판의 넥 중심과 칼라 중심을 겉과 겉으로 맞대어 집게로 고정합니다. 그리고 넥라인을 따라 칼라를 고정해주세요. 이 부분 나치 잘 봐주세요. 안으로 들어가는 심을 접고 나치에 맞게 facing을 접습니다. 그래서 칼라는 여기 나치에 맞춰줍니다. 이제 칼라를 사분의 일 인치 시접으로 넥라인과 함께 재봉합니다.
그런 다음 밑칼라의 심을 안으로 누르고 윗칼라에 사분의 일 인치 심을 접은 다음 재봉합니다. 저는 시침핀으로 꼼꼼하게 고정했습니다. 윗칼라를 재봉합니다. 이제 facing을 재봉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만들 facing은 반인치 시접을 안으로 접고 일 반인치 facing이 접히는 건데 재봉하기 위해서 반대로 겉과 겉을 맞대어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 시접에 맞게 재봉을 해주세요. 반대로 뒤집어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한쪽도 같은 방법으로 먼저 반인치 시접을 안으로 접고 나치에 맞게 facing을 겉과 겉을 맞대도록 접어줍니다. 재봉을 하고 뒤집어줍니다. 상침하기 편하도록 facing을 접어서 다리미로 눌러주겠습니다. 표시된 부분을 따라 상침해주세요. facing의 윗부분부터 밑단까지 상침으로 스티치합니다. 직각 부분은 노루발을 위로 올렸다 내려서 재봉합니다. facing의 끝 가까이 해주세요. 다른 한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해줍니다. 다음은 밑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분의 일 인치를 두 번 말아서 스티치합니다. 액세서리암을 분리해 볼게요. 소매 밑단 역시 사분의 일 인치 심을 두 번 말아서 스티치합니다. 다른 한쪽 소매도 같은 방법으로 마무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단추를 달아볼게요. 먼저 단추 구멍 노루발에 원하는 단추 사이즈를 맞추고 노루발을 교체한 다음 스티치와 길이를 단추 구멍으로 맞추고 폭은 최대 육으로 바꿔줍니다. 푸시 버튼을 밑으로 내리고 단추 구멍 위치에 노루발을 놓은 다음 푸시 버튼을 뒤로 누르고 페달을 밟아줍니다. 원하는 단추 개수만큼 단추 구멍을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리퍼를 사용해 단추 구멍 안을 뚫어줍니다. 실이 뜯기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다음엔 단추를 달아보겠습니다. 단추 달기 노루발로 교체한 다음 지그재그 스티치와 혹은 삼으로 바꿔줍니다. 원하는 위치에 단추를 놓고 노루발을 내려 고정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핸드 휠을 돌리면서 바늘이 구멍에 잘 들어가는지 확인하고 페달을 밟아줍니다. 개수에 맞게 단추를 달아주세요. 폭은 단추 구멍의 폭에 따라 다르니 핸드 휠로 맞춘 다음 재봉합니다. 이렇게 해서 퓨리턴 칼라 블라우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검은색 플레어 스커트로 코디를 해봤는데 어떤가요? 여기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칼라와 소매 끝에 레이스를 달면 더 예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에 맞게 예쁜 블라우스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만들고 싶은 옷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